오늘은요, 포켓몬고 음, 진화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일단 로딩하면 들어가면 제가 약간 모아놓은 게 있으니까 그때 한번 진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배경화면 바뀐 지 좀 됐나요? 루브도, 음, 루브도 따로 나중에 뽑도록 한번 해야죠. 음. 제가 즐겨찾기를 해놨거든요. 음, 먼저, 음, 먼저 누구를 해볼까? 갱도라. 아니다. 포니타부터 오십 개 찍어놨으니까 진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 풀 포니타입니다. 이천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많은 건 일단 날씨마 보자. 응? <laughs> 천팔백 망했고요. 네, 그럼 나무돌이 나무킹으로. 오, 이거 하려고 거의 세 달을 했는데. 와, 미션깨다. 아, 잠깐, 나 깜빡했네요. 햄버거 킬걸. 이제 이것만 하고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무킹 클래스가 음, 몇 번? 네, 이제 나무킹 치즈 다 했고요. 천팔백, 아, 이거 약간 에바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일단, 음, 행복을 키겠습니다. 음, 갱도라. 갱도라. 아, 제발. 다 지금 모아놓으세요. 거의 다섯, 다섯 달? <laughs> 이렇게 엄청 모아놨긴 한데. 야, 야, 멋있죠, 멋져. 보스로라. 갖고 싶게 생겼네. 근데 씨피가 다 왜 있다고지? 알동문? 기회도 진화를. 나 씨피가 쓰레기니밖에 없는데. 이거를 뭐 다 이천이 안 나오네 오늘.
근육모는 별로 필요 없긴 한데요. 천사백 괜찮네. 음, 음, 이제 얘를 이브이 하겠습니다. 음, 일단 제가 기체 높은 이브이. 자, 제가 샤미자오 주피썬더만 엄청 많아요. 샤미드 주피썬더. 아, 어우, 어우, 샤미드가 이천이백 샤미드. 보시면 샤미드가 많아가지고 샤미드만 네 마리. 그리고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이상의 씨를 이상의 꽃으로 이로치가 있고요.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팔백짜리 보는 게 아까운데 해보겠습니다. 와, 이상의 풀 가자 가자. 이상하게 됐네. 네, 이상의 풀이 드디어 꽃으로, 음, 이상해졌는데요. <laughs> 진짜 이상한 꽃. 닉네임 잘 붙였다. 네. 아, 아, 아? 천, 천, 천삼백? 일단요. 오늘 좀 그래도 많이 한 편이고. 음, 풀도 <laughs> 이백 마리. 뭐 엄청 탔네? 뭐 더 있던? 벌써 다, 아, 미션을, 이 미션. 천오백짜리. 와우. 프리미엄 레이드 패스 개꿀? 스페셜, 스페셜 리서치가 뭐. 네. 레벨 이십오? 이십오인데? 저 이십오인데요? 냄새코. 이때 세레비 주는 거야? 아닐 텐데? 음, 일단 냄새고 또는 해놓지. 제가 없을 텐데요. 냄새고 있네요. 있네. 백 개를 언제 모으냐. 일단 얘 한번 잡아보죠. 아, 얘 나, 됐나요? 깨졌나요? 아, 네. 레벨, 아, 알 아홉 개, 뭐, 아, 뭐야.
아, 아홉 개라. 네, 곧 있으면 커뮤니티 데이에 돼가지고 쉬울 수도 있겠는데요? 삼 킬로미터만 걸어도 되고 생각보다 쉬울 수가 있어요, 이게. 음, 개꿀이죠. 음. 아, 메타몽이 근데 안 나오긴 하다. 해너츠? 해너츠도 있는지 좀 볼게요. 해너츠. 해너츠가 없네? 해너치 아니고 해너츠긴 한데. 해너츠가 없네? 이것도 곧 있으면 하고요. 왕의 징표소. 메타몽아 나와줘, 이거. 레이트 패스가 두 개나 있네. 음, 니드로 하기 뭔가 아쉽긴 한데요. 나무킹. 나무킹도 나무킹이 있고요. 천구백으로 와, 강한. 응, 맞다. 한, 한 명 더 있었어요. <laughs> 한 명 더 있었는데, 이 메리프를 구십구 개요, 구십구 개. 일단 보내고, 이 누구지? 스컹프? 이게 뭐야? 처음 보내네요. 하나, 둘, 셋, 네. 스컹프. 오, 오, 아, 그 켜수초 두 배. 백칠십이긴 한데. 음. 그리고, 뭐 이거. 아, 죄송합니다. 잘못 눌렀어요. 얘를 또, 여기 있죠? 보송통. 전용으로. 자, 오늘 진화 엄청 하죠? 보송통 진화! 전용. 뭐, 전용. 머리. 단! 전용 삼 단 진화 완료. 오. 전용이 씨피가 가본데요? 전용 씨피 계속, 잠깐만, 전용 천백. 온 이유가 굳이 없었던 것 같고. <laughs> 한번 다 볼까요? 얘 이십일.
이렇게 넘기다 보면요, 제가 어, 좀 모았어요. 아, 맞다. 깜지곰. 지금 다 생각나요. 깜지곰. 얘도 링곰 될텐데. 오케이, 오케이, 됐다. 얘도 진화? 아, 이렇게 귀여웠던 애가 진화를 하고 나면 요래집니다. 정말 이상지네. 내가 해놓고 씨피가 더 이상해. 이거는 경험치는 또 왜 이렇게 안 주냐? 네. 오늘, 음, 아, 그리고요. 제가 여기 이게 저의 코드입니다. 제 코드 이거고요. 음, 아, 자꾸 뭔지 궁금한데. 아, 하면 안 되고 뭐. 냄새코 해놓지. 이게 또 엄청날 것 같은데요. 냄새코가 백 개가 되었었나? 응. 냄새코를 하는 게 빠를 것 같은데 백 개야. 뚜복초? 야, 이제 뚜복초를 <laughs> 잡아야겠다. 근데 또 괜찮을 수도 있는 게 그 포켓몬데이에서 포켓몬 렛츠고 피카츄 모험 초반 그러면 걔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음, 그러면 저요 오늘 진화 영상은 어 뭐야 잘못 건드렸네요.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제가 이것도 없어요. 이게 돈이. 하이퍼. 어, 부화장치 많, 많이 주네요. 이건 프리 레이드. 다 사고 싶긴 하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어.